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윤석열 정부 사람들이 얼마나 민생을 모르고 황당한 행보를 보이고 있는지를 한덕수 총리가 어제 또 보여줬습니다. 택시요금 천 원, 버스 이천 원 이렇게 답변을 해서 논란이 불거졌는데요. 이건 정몽준 버스요금 칠십 원 발언이 떠오른다. 지금 이런 반응들이 나오고 있고요. 그때도 난리 나지 않았습니까? 이러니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대통령부터 총리까지 아주 가관이다. 이렇게 민생을 모르니까 저런 황당한 짓들이나 저지르는 거 아니냐, 이런 반응들이 나오고 있고요. 심지어 이균용 대법원장 후보자는 논란이 한둘 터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가족회사 두 곳에 비상장 주식을 보유하고도 재산 등록 신고를 하지 않은 이균용 후보는 정작 과거 재산 신고를 누락한 정치인에겐 당선 무효형을 선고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게다가 여고생 온몸을 때려 성폭행을 해도 상처 중하지 않다며 말 같지도 않은 판결을 내려 보시다시피 엄청난 역풍을 불러왔는데요. 어떻게 윤석열 주변엔 죄다 저런 사람들이냐, 저런 인간이 대법원장 후보라니 기가 막힐 노릇이다, 이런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김재련 씨 같은 여성단체에서 어떤 목소리를 내는지 지켜보자는 반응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 본인도 입을 뗄 때마다 논란을 키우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한 기사에 채팅이 팔천칠백 개나 달렸고요. 야당의 비판에 일 더하기 일을 백이라고 하는 사람들, 이렇게 비난을 했다가 지금 각계에선 국민에 대한 선전포고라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죠. 같은 당 유승민 전 의원도 지적하고 있고요. 이에 대해서도 가장 가까운 선거가 언제냐, 국힘은 싸그리 망하게 해야 된다, 국민과 싸우는 사람들이 말이 되냐, 윤석열 대통령도 탄핵을 해서 끌어내려야 된다 라는 반응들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정부 채널의 오염수 진실 영상 아나운서가 국민의힘 소속이라는 얘기가 나오며 일감 몰아주기 의혹까지 제기됐는데요. 최근 문제의 오염수 관련 유튜브 영상 속 박보경 아나운서가 국힘 소속이란 의혹이 제기된 겁니다. 대통령과 어떤 관계인지 모르지만 일감 몰아주기를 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왔는데, 윤석열 유튜브 메인 엠씨부터 취임행사 사회자 등등 주요한 행사의 사회자를 계속 맡아서 이거 일감 몰아주기 아니냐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현재 국민의힘 당무위원이고 정치갈로 분류돼 있다 하고요. 이에 대해서도 공정과 상식은 무슨 헛소리냐, 이게 바로 윤석열 대통령이 말하는 카르텔 아니냐, 창피하지도 않냐, 이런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민주당에선 오염수 규탄 여론전을 본격화한다고 하는데요. 지금 호남을 찾아서 대정부 투쟁에 총력을 다하고 있기도 하죠. 정권 심판을 위한 국민 항쟁을 선포해야 할 시점이란 말까지 나왔고요. 이 또한 계속 힘을 보탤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장관들한테 홍범도 장군과 관련해선 논리, 말로 싸워라, 점잖게 있지 말고 논리와 말로 싸우라고 독려했다는데요. 저래놓고 문재인 정부한텐 국민 분열이네 뭐네 왜 그렇게 난리친 겁니까? 점잖게 있지 말고 싸우라고요? 대놓고 국무위원들을 한동훈스럽게 만들자는 거 아닙니까? 아무튼 태영호 의원도 본인 과거는 생각도 못하고 문재인 전 대통령을 건드리며 홍범도 흉상 문제에 숟가락을 얹었다가 논란만 더 키웠습니다. 자업자득이란 말밖에 안 나오고요. 덧붙여 남로당 박정희도 제적해라. 지금 육사를 이런 현수막들이 포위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마찬가지로 자업자득이고요. 최근 안귀령 상근부대변인은 공산전체주의 세력이 아니라 용산전체주의 세력이 사회를 교란시키고 있다. 독립영웅을 어떻게 저렇게 부관참시할 수 있냐, 이렇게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이후로도 김건희 씨는 개식용 금지될 때까지 노력하겠다. 그러면서 시민단체 기자회견장에 깜짝 등장했다는 언플을 하고 있는데요. 낄끼빠빠라는 것도 모르나 봅니다. 아무튼 이와 관련한 수많은 문제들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